마루코, 요리 실습이 하고 싶어 편.
오늘 음악 시간은 피리가 맞지?
근데 낮은 돈은 불기가 어렵지 않니?
응, 그건 좀 그래. 피리 구멍을 전부 다 막아야 하니까.
어, 어, 이 냄새는 뭐지?
어?
아, <laughs> 요리 실습 시간인가 봐.
다 같이 요리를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 빨리 고학년이 돼서 해봤으면 좋겠다.
어, 나도 동감이야.
그래서요, 채소를 잘 다듬는다고 가정선생님께 칭찬받았지 뭐예요.
잘 됐구나. 매일 부엌일 하는 걸 도우니까 익숙해진 거야.
친구들이랑 같이 만들어서 나눠 먹으니까 정말 맛있었어요.
쟤 뭐야, 나도 요리 실습 해보고 싶은데.
그치만 넌 아직 저학년이라서 안 돼.
나중은 싫어. 지금 당장 해보고 싶다고.
그렇게 떼써도 안 될걸, 무리야.
치. 어? 그러면 되겠구나. 우리 집 부엌에서 요리 실습을 하면 안 돼요?
뭐라고?
엄마가 선생님을 하고 나랑 타마랑 리아가 학생을 하면 되겠죠.
음,
제발 이렇게 부탁할게요. 저도 친구들이랑 같이 요리를 해보고 싶단 말이에요.
음.
나도 우리 마루코가 만든 음식을 먹어보고 싶구나.
아, 아버님까지.
거 보세요. 할아버지도 저렇게 원하시잖아요. 제발 부탁해요.
그래, 한번 해보자.
만세!
좋아. 그 대신에 앞으로는 저녁 준비를 도와야 한다.
예.
뭐? 그게 진짜야? 아, 재밌겠다. 음식을 만들다니 나 벌써 두근거려. 리아야, 너도 좋지? 미안, 마루코.
어,
난 이번 일요일에 외출할 때가 있어서 어렵겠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뭐. 자, 그럼 학생은 나랑 너랑 두 사람이 되는 거네.
원한다면 내가 가줄게.
그래? 정말이야? 그럼 그날은 리아 대신에 하루 네가 학생이 되는 거다.
뭐? 햄버거라고? 처음 만드는 거니까 밥이랑 국이랑 계란 프라이로 하자.
그렇지만 모처럼 만드는 건데 너무해요. 친구들한테도 햄버거를 만든다고 했는데.
그래? 그럼 하는 수 없지 뭐. 그럼 계란 프라이 대신 햄버거를 해볼까? 재료 준비부터 해야겠네.
<laughs> 엄마 고맙습니다.
저머만 내일 할 요리 실습 말인데 미도리도 같이 하면 어떻겠냐?
미도리도요?
아, 글쎄 내일 미도리를 봐주기로 했는데 까맣게 잊고 있었지 뭐냐.
어머, 아버님도 참. 전 상관없어요. 너도 괜찮지?
에이, 귀찮게 돼버렸군. 어쩐지 예감이 영 좋지 않은데.
그리고 일요일 아침.
야, 얘들아, 어때? 이 앞치마 참 예쁘지? 나한테 참 잘 어울리지 않니?
아, 그래, 잘 어울려. 어이, 타코야키 기계잖아. 저기 하루야, 이건...
아줌마, 타코야키를 만들어도 되죠?
뭐? 아, 아, 어, 그럼 이렇게 타코야키 기계까지 가져왔는데 한번 만들어보지 뭐.
네, 감사합니다, 아줌마.
자, 그럼 밥 지을 쌀을 불리는 동안 햄버거의 재료 준비를 해볼까? 우선 양파부터 썰어보렴. 이렇게 되도록 잘게 써는 거야. 손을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고.
네, 알았어요. 아이, 눈이 너무너무 따가워.
음, 난 눈물까지 나. <laughs> 눈을 뜰 수가 없어.
아유, 이런. 무리하지 말고 힘들면 하루랑 교대하렴.
네, 하루야, 미안하지만 나 대신 해주겠니?
음.
오, 하루야 정말 굉장해. 와.
이제 타코야키의 재료를 썰어도 될까요?
아유, 근데 도마가 두 개밖에 없는데 어쩌지?
아유.
자, 얘들아, 햄버거 고기 반죽을 만들기 전에 밥부터 지을까? 오늘은 실습 시간이니까 냄비로 지어보자. 처음엔 이 정도 불이면 돼. 그러다 부글부글 끓으면 약불로 줄여야 한단다. 뚜껑은... 어머나, 전화네. 잠깐 보고 있으렴.
냄비로 밥을 짓다니 가슴이 두근두근거려.
어, 아마도 이런 건 언니들도 해본 적 없을 거야.
아유, 미안해서 어쩌지? 반상회 때문에 잠깐 나갔다 와야 할 것 같다.
에? 그럼 요리 실습은요?
저기 아버님, 잠깐만 부탁 좀 드릴게요. 중요한 건 다 적어놨으니까 보세요.
오냐, 걱정하지 말거라.
그럼 다녀올게요.
선생님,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라고?
그야 당연하죠. 엄마 대신이니까 할아버지가 선생님이세요.
응? 내가 선생님이란 말이지? 이게 꿈이냐 생시냐? <laughs>
그렇게 좋아할 것까지야?
자, 여기 있어. 이걸 몽땅 다 섞어서 동그랗게 빚으면 돼.
그리고 소금 후추로 간을 할 것.
그래, 알았어. 후추를 후추... 어, 어, 이상하네. 안 나와. 예, 굳어버린 건가? 어?
와! 아, 냄비가 넘칠 것 같아요!
어, 이런 이런.
와!
아, 뜨거라!
아휴, 큰일 날 뻔했네.
아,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에? 와, 난 괜찮단다.
다행이네요.
냄비의 뚜껑은 절대 열지 말 것.
이미 늦은 것 같은데.
어휴, 이 정도면 어떻게든 되겠지 뭐.
어디 보자. 반죽을 양손으로 치대면서 공기를 충분히 뺄까? 음, 이렇게 하는 건가? 어? <laughs> 어이? 어?
위태위태한 선생이로세.
아이, 할아버지도 참. 제가 대신 만들어드릴게요.
내가 특별히 더 부드럽게 해주겠니?
더 부드럽게 해요? 어떻게 해야 더 부드러워질까?
반죽에다 우유를 넣어보면 어떨까? 우리 엄마가 그렇게 하는 걸 본 적이 있어.
그래? 그럼 어서 넣어보자. 이 정도면 될까?
난 고기가 부드러우면 부드러울수록 더 좋단다.
그럼 좀 더 넣어볼게요.
내 걸 좀 봐줘. 어때, 귀엽지? 아, 그거 혹시 리본이야? 아니야? 뼈다귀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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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다귀였구나. 진짜 똑같아 보여. 아무래도 너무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앞치마인데.
아, 정말 미안하게 됐어.
아, 아무 걱정하지 말거라, 미도리. 온몸이 돌아오는 대로 깨끗이 빨아달라면 되니까.
어머나, 탄내가 나는 것 같은데.
뭐? 우와, 큰일 났네. 그래도 당황은 하지 말자. 에, 에, 좋아, 됐어. 오, 가장자리가 조금 탔을 뿐이구나. 대략 성공.
뜸을 들여야 할 텐데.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빨리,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저 왔어요. 아유, 너무 늦어서 죄송해요, 아버님. 얘들아, 잘 돼가니?
아유, 엄마, 지금 할아버지랑 햄버거를 굽고 있었어요.
와, 아주 맛있어 보이는데.
엄마 것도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뭐?
선생님이니까 당연하죠. 간이 맞나 확인해주세요.
그래? 그거 고맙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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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매워라. 어우, 이게 뭐야?
와, 역시나 후추가.
이럴 리가 없는데.
아, 죄송해요.
에?
응?
사실은 아까 고기 반죽을 섞을 때 실수로 후추를 엎질러 버렸어요. 얘들아, 정말로 미안해. 내 실수 때문에 힘들게 만든 햄버거가 실패로 끝나버리다니.
마루코.
미안.
기운을 내. 다음에 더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자.
그래, 그땐 더 예쁜 앞치마를 입고 올게.
마루코, don't worry.
얘들아.
햄버거는 그렇다 치고 국은 다 만들었지?
아, 국을 만드는 걸 깜빡 잊었어요.
뭐? 저 그러면 밥은?
밥은 다 지어놨어요. 조금 타긴 했지만요.
어머, 그래? 그거 다행이구나. 사실 누룽지가 더 맛있단다. 어디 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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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딱딱해. 뜸이 안 들었나? 아, 아무래도 실패 같구나.
에? 미안하구나, 어머마. 내가 선생 자격이 부족해서.
어머나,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중간에 나간 제 잘못이죠, 뭐.
아, 배꼽 시계가 울려요.
에?
타코야키 다 됐어.
우와, 맛있겠다. 잘 먹어마.
잘 먹겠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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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다. 음, 어, 역시 하루를 부르길 참 잘했어.
실수 만발의 엉망진창 요리 실습이었지만 하루가 만든 비장의 타코야키로 배불리 먹은 하루였다.